어머니는 평생 가족만 바라보며 살아오셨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하고 자식들 학비를 위해 옷 한 벌 제대로 사입지 못한 삶이었다. 그렇게 세월은 흘렀고 어느새 72세가 되었다. 그러나 은퇴 후의 삶은 평온하지 않았다. 병원비와 생활비는 늘 빠듯했고 소셜연금만으로는 늘 모자랐다. 어느 날 우연히 들은 이야기에 충격을 받았다. 자신도 받을 수 있었던 정부 지원이 있었는데 그 사실을 전혀 모르고 수년간 고생만 해온 것이다. 그 지원금은 매달 2,000달러에 달했다. 그 돈만 있었어도 어머니의 삶은 이렇게 힘들지 않았을 것이다. 어머니의 한숨은 깊었고 자식들은 왜 아무도 이 사실을 알려주지 않았는지 자책했다. 이 이야기는 결코 특별하지 않다. 미국에 사는 수많은 해외 동포 시니어들이 똑같은 경험을 하고 있다. 받을 수 있는 지원을 몰라서 혹은 신청 방법을 몰라서 평생 힘들게 살아온 이들이 너무 많다. 여기에 세 가지 현실적인 사례를 더해본다. 첫 번째 사례는 캘리포니아에 사는 72세 이씨 어머니다. 그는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난 뒤 혼자 아이 셋을 키우며 살았다. 세탁소, 식당, 청소일을 전전하며 생활을 이어갔고 나이 들어서는 무릎과 허리병까지 얻었다. 은퇴 후 들어오는 소셜연금은 매달 1,000달러 남짓이었고 집세와 의료비를 내면 남는 것이 없었다. 그런데 어느 날 이웃을 통해 저소득 시니어를 위한 현금 지원 프로그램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신청했다면 매달 2,000달러 가까운 보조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이씨 어머니는 영어 서류를 이해하지 못했고 이미 몇 년을 놓친 뒤였다. 그녀는 말했다. 그 돈만 있었어도 아들한테 손 벌리지 않았을 텐데. 두 번째 사례는 뉴욕에 사는 74세 박씨 어머니의 이야기다. 그는 미국에서 40년 넘게 살았지만 늘 현금 일자리만 했고 세금 보고도 제대로 하지 못했다. 그래서 소셜연금을 거의 받지 못했다. 생활비는 늘 부족했고 집세를 내기도 벅찼다. 어느 날 한인 커뮤니티 센터에서 알려준 프로그램에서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다. 이미 몇 년 전부터 신청할 수 있었던 생활보조금과 주택 지원이 있었던 것이다. 그 돈이면 집세 걱정 없이 살 수 있었지만 박씨 어머니는 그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다. 결국 평생 모은 돈을 다 써버린 뒤에야 뒤늦게 알았지만 이미 늦은 상태였다. 세 번째 사례는 텍사스에 사는 70세 김씨 어머니의 경험이다. 남편과 함께 은퇴했지만 그 후 곧 남편이 세상을 떠났다. 혼자가 된 그는 매달 들어오는 소셜연금으로 생활을 이어갔으나 당뇨와 고혈압 치료비로 지출이 늘어나면서 생활이 어려워졌다. 사실 김씨 어머니는 메디케이드와 주정부 지원금을 함께 받을 수 있는 조건에 해당했지만 본인은 그런 제도가 있다는 것조차 몰랐다. 복잡한 서류와 영어 장벽 때문에 시도조차 하지 못했다. 자녀들은 뒤늦게 알았지만 그때는 이미 몇 년치 혜택을 놓친 뒤였다. 김씨 어머니는 말했다. 그 돈이 있었다면 약을 줄여 먹는 일은 없었을 텐데.
이 세 사례는 모두 현실 속에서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다. 문제는 제도가 없어서가 아니라 많은 시니어들이 그 제도를 모르고 지나친다는 데 있다. 그렇다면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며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 먼저 미국에는 시니어들을 위한 다양한 현금 지원과 생활 보조 제도가 존재한다. 대표적으로 Supplemental Security Income, 즉 SSI라 불리는 제도가 있다. 이는 소득과 자산이 일정 수준 이하인 65세 이상 시니어에게 매달 일정 금액을 지급하는 제도다. 금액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일부 주에서는 추가 지원까지 합쳐 매달 2,000달러에 달하는 혜택을 받을 수도 있다. 문제는 이 제도가 자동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한다는 점이다. 영어 서류가 어렵고 절차가 복잡해 많은 동포 시니어들이 중도에 포기하거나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 둘째, 주정부와 카운티 단위에서 운영하는 현금 보조 프로그램이다. 특히 캘리포니아 같은 주에서는 CAPI라고 하는 이민자 지원 프로그램이 있어 영주권자나 시민권자가 아니어도 일정 조건을 충족하면 생활비 지원을 받을 수 있다. 그러나 이 역시 많은 동포 시니어들이 잘 모르고 있다. 언어 장벽 때문에 정보 접근이 제한되고 안내문을 봐도 이해하기 어렵다. 셋째, 주택 보조 프로그램이다. 주거비 부담은 시니어들에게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다. 미국에는 섹션 8이라는 연방주택 보조 제도가 있으며 이를 통해 소득이 낮은 시니어는 월세의 상당 부분을 정부에서 대신 내준다. 그러나 신청자가 많아 대기 시간이 길다는 문제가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청만 해두면 기회가 생겼을 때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넷째, 식품 보조와 의료비 지원 프로그램이다. SNAP라고 불리는 푸드 스탬프는 저소득 시니어에게 식품 구입을 지원한다. 메디케이드는 소득이 낮은 시니어에게 의료비를 크게 줄여주며 메디케어와 함께 활용하면 병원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다. 이 모든 제도는 존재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접근성이다. 동포 시니어들은 영어가 서툴고 온라인 신청 절차에 익숙하지 않으며 복잡한 서류 작업에 두려움을 느낀다. 결국 신청조차 하지 못해 지원을 놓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커뮤니티 센터나 지역사회복지단체의 도움이 매우 중요하다. 많은 한인 커뮤니티 센터에서는 무료 상담과 신청 대행을 제공하고 있다. 이런 도움을 받으면 놓쳤던 혜택을 다시 찾을 수 있다. 해외 동포 시니어들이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미국의 사회보장 제도는 신청하는 사람에게만 주어진다는 사실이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다. 뉴스에서 이웃을 통해 혹은 커뮤니티 센터를 통해 정보를 얻고 적극적으로 문의하고 신청해야 한다. 자녀 세대 역시 부모님이 받을 수 있는 제도를 직접 확인해 드려야 한다. 언어와 정보의 벽은 함께 넘어야 할 과제다. 72세 어머니가 평생 힘들게 살아오면서도 몰라서 놓친 월 2,000달러 지원은 결코 작은 돈이 아니다. 그 돈이 있었다면 병원비를 걱정하지 않고 손주에게 작은 선물이라도 해줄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몰라서 받지 못했다는 사실은 그 어떤 위로도 되지 않는다. 이제는 더 이상 같은 실수를 반복해서는 안 된다. 해외 동포 시니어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반드시 직접 찾아보고 신청하고 누려야 한다. 그것은 시니어로서의 권리이며 평생 고생한 삶에 대한 최소한의 보상이다. 더 이상 왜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을까라는 후회를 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준비하고 확인해야 한다. 전문가 칼럼 시니어가 몰라서 놓치는 월 2천 달러 지원, 지금부터라도 챙겨야 할 전략. 72세 어머니가 평생을 고생하며 살아왔음에도 받을 수 있는 지원을 몰라서 놓쳤다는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다. 미국 사회보장 제도는 방대하고 제도마다 신청 요건과 절차가 다르다. 특히 언어 장벽과 정보 부족 속에서 살아온 해외 동포 시니어들은 제도가 있어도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전문가의 눈으로 볼 때 몰라서 못 받았다는 후회는 구조적 문제와 개인의 준비 부족이 겹쳐 생기는 결과다. 그렇다면 어떤 지원들이 있고 어떻게 접근해야 하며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살펴보자. 1. 대표적인 시니어 지원 제도. 첫째, SSI 보충적 보장 소득 제도다. 이는 소득과 자산이 일정 수준 이하인 65세 이상 시니어에게 매달 현금을 지급하는 제도다. 금액은 개인 상황에 따라 달라지지만 연방정부가 정한 기본 지급액과 주정부가 추가로 제공하는 지원을 합치면 상당한 수준이 된다. 일부 주에서는 월 2,000달러 이상도 가능하다. 그러나 SSI는 자동으로 주어지지 않는다. 반드시 본인이 신청해야 하고 소득과 자산 증빙 서류를 제출해야 한다. 둘째, 메디케이드다. 저소득 시니어에게 의료비를 보조하는 제도로 메디케어와 함께 사용하면 병원비와 약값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다. 그러나 소득과 자산 기준이 까다롭고 주마다 다르게 운영된다. 자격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복잡한 기준 때문에 포기하는 경우가 많다. 셋째, 주거 보조제도다. 대표적으로 섹션 8 주택 바우처 프로그램이 있다. 소득이 낮은 시니어는 월세의 일부를 정부가 대신 내준다. 주거비가 생활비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시니어들에게는 생명줄 같은 제도다. 다만 신청자가 많아 대기 시간이 길다는 단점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청만 해두면 차례가 되었을 때 큰 도움이 된다. 넷째, SNAP이다. 저소득층 식비를 보조하는 제도로 시니어에게도 해당된다. 매달 일정 금액을 카드 형태로 지급해 식품 구매에 사용할 수 있다. 많은 시니어들이 나는 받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충분히 받을 자격이 있음에도 신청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 다섯째, 주정부 특별 프로그램이다. 캘리포니아의 CAPI 프로그램처럼 영주권자나 시민권자가 아니더라도 일정 조건을 충족하면 생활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있다. 또 일부 주에서는 전기, 가스, 난방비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한다. 이런 프로그램들은 신청자가 몰리지 않아 오히려 쉽게 받을 수 있지만 홍보가 부족해 많은 동포 시니어들이 알지 못한다.
2. 지원을 놓치게 되는 주요 이유. 첫째, 언어 장벽이다. 모든 신청 과정은 영어 서류로 진행된다. 안내문은 전문 용어가 가득하고 시니어들은 이를 해석하기 어렵다. 결국 신청을 포기하거나 잘못된 정보를 믿게 된다. 둘째, 정보 부족이다. 정부는 모든 제도를 홍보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적극적으로 알리지 않는다. 정보를 얻는 창구는 인터넷과 공문서인데 시니어 세대는 인터넷 접근이 약하고 공문서를 어려워한다. 셋째, 문화적 요인이다. 많은 동포 시니어들은 나는 자식에게 의지해야지 정부 돈은 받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 하지만 미국 사회보장 제도는 세금을 낸 사람이라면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권리다. 넷째, 신청 절차의 복잡성이다. 단순히 신청서만 내는 것이 아니라 소득 증명, 은행 계좌 내역, 주택계약서 등 수많은 서류를 제출해야 한다. 시니어가 혼자 하기에는 벅차다. 3. 지금부터라도 챙겨야 할 전략. 첫째, 약속 잡기와 상담 받기다. 메디케어나 SSI 같은 제도는 사회보장국 SSA에 직접 신청해야 한다. 온라인 신청도 가능하지만 시니어라면 SSA 오피스에 예약을 잡고 직접 상담하는 것이 안전하다. 통역 서비스도 제공되므로 필요한 경우 요청할 수 있다. 둘째, 커뮤니티 센터 활용하기다. 한인 커뮤니티 센터나 노인회에서는 무료 상담을 제공한다. 전문 상담가들이 신청 과정을 도와주고 필요한 서류를 알려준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한다. 셋째, 자녀 세대와 함께하기다. 언어와 정보에서 어려움을 겪는 시니어는 자녀 세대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부모님이 받을 수 있는 제도를 자녀가 찾아보고 함께 신청을 준비해야 한다. 이것은 단순한 도움을 넘어 부모님의 권리를 찾아드리는 과정이다. 넷째, 정기적인 확인이다. 제도는 매년 바뀔 수 있다. 올해는 자격이 안 되더라도 내년에는 받을 수 있을지 모른다. 따라서 1년에 한 번은 자격을 다시 확인하는 것이 좋다. 다섯째, 모르는 것은 반드시 물어보기다. 시니어들이 흔히 하는 실수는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단정하는 것이다. 그러나 실제로는 생각보다 더 많은 이들이 자격을 갖춘다. 따라서 무조건 문의하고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하다. 4. 사례로 본 잘못된 선택과 올바른 선택. 뉴욕에 사는 한 어머니는 나는 시민권자가 아니니까 지원을 못 받는다라고 생각해 아무것도 신청하지 않았다. 그러나 실제로는 영주권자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었고 수년간 혜택을 놓쳤다. 반대로 같은 지역에 사는 다른 어머니는 커뮤니티 센터를 통해 상담을 받고 신청했다. 그 결과 매달 $1,800의 생활 보조금을 받으며 안정적인 생활을 하고 있다.
차이는 정보와 행동에 있었다. 5. 전문가가 강조하는 최종 조언. 시니어 지원 제도는 존재하지만 스스로 다가서지 않으면 절대 손에 들어오지 않는다. 제도는 신청한 사람에게만 주어진다. 따라서 지금이라도 해야 할 일은 명확하다. 본인이 받을 수 있는 제도를 확인하고 필요한 서류를 준비해 신청하는 것이다. 언어가 어렵다면 자녀에게 부탁하고 혼자 하기 힘들면 커뮤니티의 도움을 받으면 된다. 72세 어머니가 놓친 월 2천 달러 지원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존엄한 노후를 지키는 권리였다. 해외 동포 시니어들이 더 이상 같은 후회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행동해야 한다. 준비하고 문의하고 신청하는 것만이 평생의 고생 끝에 마땅히 누려야 할 안정을 보장할 수 있다.